어, 한 팀은 확실히 오네. 아, 왜 안 먹어줘?
나쁜 놈 발견.
왔는데
교전 중이야.
깼어요. 누군지 모르겠는데.
적
어, 너 안 죽었어.
적을 더 쓰러뜨렸어요.
벌써 끝났어?
첫 번째 사상자다. 갈 길이 멀군.
제발 가운데 보갑이라도 있어라.
총 있어라, 총.
이보 실드다. 레벨 이.
보갑.
납치. 아까 근데 한 팀 내린 거 아니었어?
다음 링은 꽤 멀리 있어요.
여기 있어요.
하나 발견.
그래플 사용 중.
하나 찾았어.
어디로 갔어?
저 안쪽인 옥테인 그건
저쪽에 나쁜 놈이다.
마주쳤어요.
그건가 봐요.
컷.
장전 중. 한 팀을 다 해치웠어. 이제 장비 좀 챙기죠.
달달. 또 왔어, 또 왔어.
적과 마주쳤어요.
아, 바로 앞이네.
장전 중.
나이스.
오케이.
제 살릴게.
적을 잡았다.
적 제압.
마지막 한 명도 잡았어.
못 참지.
원래 오 뭐야, 수류탄이야? 수류탄이야?
와, 뭐야 이거.
아, 지겠지 뻔히.
이런 맞았잖아.
수류탄이다. 조심하세요.
간다.
사격 중이다.
세열 수류탄 공격. 세열 수류탄
수류탄 맞았어, 수류탄 맞았어.
와, 여기도 있어. 아, 몇 팀이야? 몇 팀이야, 씨.
장전 중.
내 살린 거.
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.
알보다.
적 제압. 장전 중.
와, 두 팀인 것 같은데? 아, 스테가 낫나?
실드를 충전하는 중.
뒤로 잠깐 와봐요.
적 처치. 저기 쏜다. 이런 맞았잖아. 너무 나갔으면 얘 좀 봐.
뒤에서 살려봐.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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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줄게.
와, 저 힐템이 하나도 없거든요?
공격당하고 있어요. 친구들.
쉴드 충전 중.
실드 충전 중.
컷 컷.
장전 중. 한 팀을 다 해치웠어.
나이스.
여기 주사기예요.
왼쪽에 사운드 있는 거 같지 않아?
어?
라보상? 잘못 들었나?
어? 여기다.
여기 장비 좀 볼게. 엄청 맞았어.
빼봐, 내가 커버해줄게.
아크스타. 악 맞았어.
트리퍼 뺐거든요.
하나 다운, 하나 다운, 하나 다운이야.
저기서는 너무 시끄럽댔어. 조용히 좀 하자.
하나 다운이야.
적 처치.
얘 들어와야 돼, 들어와야 돼.
받고 있다.
무리하지 마, 무리하지 마.
아크스타나 먹어라.
적을 처치했다.
장전 중. 잠깐만 치료 중이야.
조끼 깼고. 쟤 돌아와야 돼 어차피.
장전 중. 실드 충전 중.
두 마리 다운이에요.
저 확킬만 좀 넣.
Grapple 사용 중.
내가 뒤로 돌아서 뒤 볼게.
확인이요.
실드 충전 중.
친구들, 복제기가 오고 있어요.
장전 중. 적을 처치했다.
마무리?
어, 확킬 누워있던 거 확킬이거든요. 아, 제가 싸웁니다. 제가 따라 붙을게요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장전 중.
아이고, 다 끝내셨.
아 이거 확킬인데 확킬?
적 처치. 내가 처리했어. 걱정하지 마.
어디 갔어? 안 보이는데?
잠깐 치료 좀 해야겠어. 기다려봐.
왼쪽에 사운드 난다.
당하고 있어요, 친구들.
뭐야.
Help me. 컷 컷.
수리 중.
호호호.
아 죽을 뻔했어 죽을 뻔했어. 아 이거 왜 이백 껴져 있는 거야?
어? 오, 바로 뒤인데? 아, 진짜.
공격받고 있다.
아
세열수류탄 공격. 수류탄 투척.
공습이 오고 있어요.
방갈
테르밋 수류탄 공격. 테르밋 수류탄 투척.
들어갈게요 안으로.
아크스타 투척.
왼쪽에 왔다.
하나 발견. 맞았잖아.
다운.
적 제압.
좋아요.
자, 적을 처치했어요.
와, 몇 명이야? 에바야.
공격받고 있어요.
하나 다운.
방갈 반이에요.
더 쓰러뜨렸어요.
쏜다.
오케이 나이스.
맞았잖아.
나이스.
와, 다 죽었네.
조끼부터 갈게요.
그게 마지막 한 명이었나 보군.
블론돈도 와요? 여기. 이쪽 사운드요? 어디야? 이쪽 사운드도.
붙어있어 여기.
목표와 마주쳤어요.
확인이요. 이쪽 사운드 들렸는데.
장전 중. 적 처치.
나이스.
저 레이스, 레이스, 저 공,
쉴드를 충전하는 중. 수리 중.
천천히 천천히.
장전 중. 벌써 다음 링 아니네. 승리의 냄새가 나는 걸 마치.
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.
오케이 다운 다운 다운.
다운이요.
적 처치.
한 팀 한 팀.
쉴드 충전 중.
라스트 한 팀.
장전 중.
됩니다, 이거.
떨어졌어.
한 대 맞았어.
와, 방갈은 좀.
천천히 들어가야지. 우와!
좀 채울게. 이건 다음 링 밖이야.
장전 중.
와, 나 꽂혔어!
조심하세요.
장전 중.
아, 나 배터리 없다.
복수 중.
야, 아, 다운인데. 여기, 여기, 여기. 레이스.
이쪽으로 갈 거야.
아유, 둘이네. 아. 아.
아,
아, 너무 아깝다.
아, 이거 너무 아까워. 오늘 어몽 안 할 것 같아. 와, 이거를 마무리 못하냐. 아, 잘 되는 판 오늘 왜 이렇게 마무리 못하지?
탄생.
아, 아깝다.
오백 딜.